사업에 관련된 주제를 담은 책이나 영상을 보면 여러 가지 상반된 의견들이 보이곤 합니다. 그 중에 사람을 가장 헷갈리게 하는 게 무엇일까요? 사람들은 무언가를 시작하려고 하는 때에 가장 많이 주저하곤 하죠. 사업 아이템을 정하는 방법이 그중 하나에 속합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사업을 성공하려면 당신이 좋아하는 것, 꺼지지 않을 열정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시작해야 한다고요. 그래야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업은 마라톤과 같은 장거리 경주니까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다른 누군가는 이렇게 반박합니다. 좋아하는 것으로 시작했다가 돈이 안 벌리면 무슨 소용인가요? 오히려 좋아하는 것을 싫어하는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지름길을 걷는 것과 같습니다. 회사는 경제적 이득을 취하기 위해 운영하는 것이고 돈을 벌지 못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죠. 돈이 있어야 장거리 경주를 뛸 수 있는 법입니다. 라고 말이죠. 이 역시 맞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의 의견을 받아들여야 할까요? 오래 생존하는 소호 브랜드가 되고 싶으신가요? 성장하고 싶은 소상공 자영업자의 브랜딩과 마케팅 여정을 나누는 팟캐스트. 오늘은 간판다는날. 저는 이 팟캐스트의 호스트 이행곤입니다. 지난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저는 충실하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에피소드를 담았던 지난 팟캐스트도 발행했고요. 인스타그램 게시물 5개, 블로그도 1개 올렸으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혼란스러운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렇다고 혼란스러운 게 무조건 나쁜 건 아니더라고요. 덕분에 오늘 방송 주제거리를 찾게 되었으니까요. 매일 이런 고민들을 반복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고민들이 쌓이면 더욱 단단해질 거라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는 것이죠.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상황이라면 함께 이겨나갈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방송 시작에서 말씀드렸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한마디로 요약해보면 좋아하는 것을 일로 삼아라 vs 돈이 되는 것을 일로 삼아라 이겠죠. 또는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라 vs 충분한 돈을 벌고 나서 좋아하는 일을 느긋하게 해라 가 될 수도 있겠죠. 여러분은 어떤 편에 서 계신가요? 각자만의 의견이 있으시겠죠. 저는 아직도 명확하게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편이긴 합니다. 그래도 7, 80% 정도는 결정을 내리긴 했지만요. 그럼 오늘 주제에 대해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2024년 2월 5일 월요일 오후 7시 13분입니다. 오늘은 간판다는날 시작합니다.
먼저 좋아하는 것을 일로 삼으라고 조언하는 쪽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시죠. 그 다음엔 돈이 될 만한 것을 일로 삼으라고 하는 쪽의 이야기를 들여다보고요. 비즈니스에 대한 열정을 추구하라고 하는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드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일에 열정이 있으면 성공하는 데 필요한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업은 동기부여가 매우 중요한데요. 특히 사업 초반에는 리스크가 크고 많은데 그 협곡을 넘어가기 위해서는 내적인 동기가 필수적이라는 것이죠. 즉, 자가 발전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인데요. 돈이 없다고 포기하는 리스크를 극복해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주장합니다. 세 번째, 열정은 더 많은 것을 만들어내겠다는 생각을 확고히 만든다는 것이죠. 더 나은 것을 추구하는 마음은 창의를 이끌어내고 혁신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마치 애플의 스티브 잡스처럼 말이죠. 마지막으로 돈만 따라간다면 나중에는 그 상황에 지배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해내야 하는 고통을 감내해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는 말과 같습니다. 사람은 돈을 벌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엄청난 고통이 동반될 거라는 주장입니다. 이번에는 돈을 따라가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이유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생존이 우선이라는 관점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주장하죠. 나도 좋아하는 것이 일이 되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손가락 빨면서 사업을 이어나가는 건 한계가 있죠. 라는 식입니다. 본능을 지배하는 가난을 뒤로 하고 이상을 쫓는 건 위대한 사람들만 가능하다는 논리입니다. 아니면 허세 가득한 사람만 가능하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비즈니스는 숫자라는 언어로 표현할 수 있는 세계인데 숫자가 플러스가 뜨면 사업을 잘하는 것이고 마이너스가 뜨면 그렇지 않다고 보는 관점입니다. 수익성에 초점을 맞추면 최대한 감정을 배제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실용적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주장입니다. 마지막으로 돈 없이는 바퀴를 굴리기 어렵다는 것이죠. 아마존의 사례로 유명해진 플라이휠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처음에는 그 휠을, 즉 바퀴를 굴리기는 어렵고 천천히 돌지만 한번 돌아가기 시작하고 가속력이 붙기 시작하면 그 이후에는 큰 힘을 들이지 않아도 스스로 돌아간다라는 논리입니다. 그런데 이 바퀴를 안정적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돈이 있어야 자원을 효율적으로 할당할 수 있고 투자도 할 수 있어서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것은 취미로 삼아서 진정으로 즐기거나 돈 걱정이 없어진 후에 해도 늦지 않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느 쪽의 주장에서 고개를 끄덕이고 있으셨나요? 전자는 예술가 정신이나 장인 정신 등으로 대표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후자는 매우 현실적이죠. 네. 누군가는 이상 대 현실로도 볼 수 있고 다른 누군가는 감정 또는 감성 vs 이성의 대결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송을 듣고 있는 여러분의 관점에 따라 여러 구도로 보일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모두 옳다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사는 사람이 되고 싶더라고요. 그러는 편이 일을 오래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물론 돈을 많이 벌어도 가능한 일이긴 하겠죠. 그런데 제 정체성과 성향으로는 좋아하는 일을 꾸준히 하다가 잘 되는 게 맞는 사람인 것 같거든요. 만약에 친한 사람이 그건 네가 돈을 많이 못 벌어봐서 그렇지 라고 말한다면 뼈 때리는 말이라 반박은 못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돈을 많이 벌어보려고 한 20년 정도 노력했는데 그저 그런 수준, 만족할 만한 수준이 아니라면 기준을 바꿔야 하는 게 합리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이 먼저냐, 돈이 먼저냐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먼저 파악하고 선택해야 하는 방법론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맞다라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설득당하는 것보다 자기를 먼저 들여다보는 게 결과적으로는 시간을 아끼게 되는 것 같아요. 프레임에 갇혀 사고하지 않고 가스라이팅 당하지 않아야 하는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희 간판다는 날은 제가 잘하는 일을 베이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20년간 대기업에 쌓인 광고물을 만들어주면서 쌓아온 경력을 기반으로 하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솔직히 말하자면 아쉽게도 진정으로 좋아하는 일은 아닙니다. 여기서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인 광고물을 기획하고 만드는 일 좋아합니다. 특히 섬세하게 공정을 체크하고 생산성이 나오도록 라인을 정리하는 일은 적성이 잘 맞습니다. 이게 하다 보면 꽤 재미있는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이 포인트를 하나 바꿨을 때 생산량이 급증하거나 퀄리티가 높아지는 그런 경험을 여러 번 하고 나면 이 일이 너무 재밌어지더라고요. 그렇지만 평생 하고 싶은 일은 아니었습니다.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럼 애초에 좋아하는 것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었는데 왜 그런 일로 커리어를 시작하지 않았냐고요. 고백하자면 겁이 많은 사람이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26살 정도부터 연남동에 있던 툴상사라는 업체에서 일을 시작했거든요. 그때는 시트 커팅 해주는 일로 일을 시작했다가 나중에는 아크릴을 가공하는 쪽으로 그렇게 커리어를 진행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제가 광주에서 올라와서 고시원에서 3년 정도를 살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그때는 정말 춥고 배고프고 쓸쓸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물론 그때는 자유롭고 싶다라는 그런 막연한 생각만 하고 있긴 했지만요. 이제 고시원은 지긋지긋하다라는 그런 감정이 더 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30이 된다라는 그런 암담함도 있었고요. 물론 지금 생각해보면 30도 까마득하게 젊은 나이긴 하지만요. 네. 여튼 정리하자면 제 메인 커리어는 가난이라는 공포심에 선택을 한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물론 지금의 제가 될 수 있도록 많은 기회와 경험을 안겨주었기 때문에 애착은 당연히 깊죠. 저라는 사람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다 라는 걸 설명하려다 보니까 옛날 이야기까지 가게 되었는데요. 어찌 되었든 간에 그래서 이제 남은 인생은 좋아하는 일로 채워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생각해 봐야 하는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제가 모 아니면 도라는 식의 이분법으로 결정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맞는가에 대한 의문 말이죠. 물론 시간을 최대한 압축적으로 사용해서 성과를 하루라도 빨리 내고 싶은 분들이라면 기존의 것과는 결별을 선택하고 과감하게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게 맞겠죠. 그렇지만 다른 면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오늘 주제를 각자의 상황으로 그려보자면 네 가지 경우가 나올 것 같은데요. 네 가지 경우를 파악하기 위해서 돈과 열정을 기준으로 4분면 그래프를 그려본다고 상상해 볼까요? X축과 Y축을 십자가처럼 그리는 그래프를 상상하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은데요. 포지셔닝 맵을 그릴 때 많이들 사용하죠. 아니면 SWOT 분석할 때도 사용합니다. 강점, 약점, 기회, 위협 뭐 그런 그래프 말이죠. 먼저 돈을 많이 벌면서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 있겠죠. 그런 사람들은 계속 그 일을 하면 될 겁니다. 더 확장을 할 수도 있겠죠. 다음은 완전 반대의 경우도 있을 겁니다. 돈을 많이 못 버는데 일도 좋아하지 않는 상황 말이죠. 아마 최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럴 때는 빨리 그만두는 게 현명할 것입니다. 나머지는 우리 대부분이 여기에 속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돈을 많이 버는데 정말 좋아하지 않은 일을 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이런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만약에 저라면 일을 매뉴얼화하고 업무를 분할해서 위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스트레스는 줄이고 버는 돈은 그대로 유지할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돈은 별로 안 되는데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겠죠. 돈은 사실 현실이기 때문에 고충이 심할 겁니다. 어쩌면 회의감이나 자책감에 상당히 고생을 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 이럴 때는 본인의 핵심 가치는 유지하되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나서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와 같은 상황에서는 그렇게 이분법적으로 선택하기 어렵더라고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계속 해오는 간판다는 날이라는 사업이 있기 때문입니다.
적당히 좋아하는데 매출도 적당히 유지되는 십자형 그래프의 중간쯤에 머무르는 그런 상황인 거죠. 언뜻 보면 극단적인 것보다 나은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진 않습니다. 포지션이 어중뛴 만큼 개선 방법도 모호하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제겐 이런 딜레마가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간판다는 날이라는 브랜드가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사업이 아니라 제 개인 노동이 투입되어야 돌아가는 자영업을 하고 있다는 것 때문인데요. 지금 일을 계속하는 한 새로운 시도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라는 겁니다. 네, 참 고민스럽죠. 좋아하는 것을 하고 싶은데 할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조금 과장하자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영화인 무간도에 나오는 그런 무간지옥과 같은 고통이라고 비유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몇 년을 걸쳐서 고민에 고민을 반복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한 가지 결론에 다다르게 된 것 같습니다. 물타기. 네, 물타기 맞습니다. 희석시키자는 거죠. 잉크를 한 방울씩 떨어뜨려 보자 라고 생각했습니다. 점점 떨어뜨리는 비율을 늘리다가 자연스럽게 역전시키면서 안착시키자라는 식으로요. 고민하는 시간도 꽤 길었고 시행착오도 현재 계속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내린 판단이 현재로서는 최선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율을 섞어가는 것만으로도 방향은 내가 원하는 쪽으로 흐른다는 것이죠. Continuous라는 책을 쓴 윤소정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시간은 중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간판다는 날이라는 브랜드 이름을 그대로 활용하는 방안을 생각했습니다. 원래는 물리적인 간판을 다는 날이란 뜻이었는데 이제는 그것을 포함하는 것은 물론 온라인 콘텐츠와 매체 등을 세팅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까지 확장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런 생각은 벌써 한 5년 전쯤부터 했었는데요. 이제야 시도하게 되는 겁니다. 방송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도 본인이 원하는 게 열정인지 돈인지 자신의 정체성 베이스로 결정해 보시고요. 현재 일순간에 모든 걸 정리하기 힘들다면 저처럼 조금씩 비율을 섞어보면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집중해서 한두 시간 일하다가 잠시 쉬어야겠다 싶을 때 팟캐스트 조회수를 체크해보곤 하는데요. 이런 수치에 신경 쓰지 말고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정말 잘 알지만 이게 쉽지 않습니다. 정말로요. 그래도 너무 과몰입하지 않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팟빵, 유튜브, 애플, 스포티파이 다 합치니까 250여 조회수가 나오더라고요. 1분 이상 청취한 데이터 기준으로 말이죠. 그냥 제 생각을 차 안에서 주저리 주저리 떠들고 올리는 방송인데 들어주시는 분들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신기하더라고요. 팟캐스트 역시 제가 좋아하는 일의 방향으로 가고 싶어 하는 거라 오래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
특히 팟빵에서 많이 들어주시는데요. 어떤 채널을 통해 들으시든지 그것도 여러분들의 성향과 정체성에 따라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방송을 들어주시는 여러분들과도 좋은 인연이 닿은 거라 믿습니다. 새로운 에피소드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바지런히 편집하러 가야겠네요. 오늘의 노력이 매일 쌓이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겠죠. 묵묵히 걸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상공 자영업자의 브랜딩과 마케팅 여정을 이야기하는 팟캐스트, 오늘은 간판다는 날이었습니다. 저는 호스트 이행곤이었고요. 다음 방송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